니체가 그런 말이에요. 복수해라고, 참지 말라고. 이거를 이제 도덕의계보에서 얘기하는데 기독교인이 신에게 복수를 맡기거든요. 그 무서워요. 그 복수심이 가득 찼다는 거예요. 저도 옛날에 기독교인일 때 어떻게 생각했냐면 저 지옥 갈 사람들 이렇게 생각했어요. 제가 전도를 해요. 무시해요. 저 지옥 갈 사람들 영원히 불 속에서 고통받겠지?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근데 기독교인들 이렇게 생각해요. 실제로 시원해 한다니까요. 이게 쌓이는 거예요. 풀리는 게 아니라니까요. 니체가 그래서 복수하라고 한 거예요. 참지 마. 복수하는 게 더 건강하다. 안 쌓이잖아요. 일단 내면에. 그래서 도덕의 계보에서 Gut und Böse, 선과 악, Gut und schlecht, 좋음과 나쁨. 여러분 벌써 말 자체에서요 악의가 없죠. 어, 난 좋아, 넌 나빠. 악의가 없단 말이에요. Schlecht라는 단어 자체 악이 없어요. 끈적끈적한 복수심이 없다고요. 나는 건강하고 나는 힘이 세고 난 좋아, 너는 나빠, 너는 불쌍해. Schlecht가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. 불쌍하다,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는 노예들을 향해서 쓰던 말이에요, 주인들이. 근데 여러분 저 사람 악하다, 벌써 뭐가 들어있어요? 복수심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. 이게 건강하지 않다니까 정신이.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제 친구랑 어떤 얘기를 했냐면 저는 사실 몸이 약했어요, 옛날부터. 그러니까 제가 어떤 안 좋은 일을 당해도 많이 참았다고요. 근데 이게 쌓인다니까요, 내면에. 내면에 쌓여요. 근데 제가 키가 백구십이고 백 킬로그램 넘고 이러면 그런 일을 당했겠어요? 안 당한다니까요. 그래서 오히려 저 같은 사람이 덜 건강해요. 제가 정말 많이 느끼는 제 매형이 운동했던 사람이거든요. 태권도 전문적으로. 매형은요 억하심정이 없어요. 너무 건강해요, 정신이. 저는 뭐냐면 썩었어요, 정신이. 제 머리가 썩었다니까요. 제 친구랑 얘기하면서 아, 나는 결혼하면 안 될 것 같다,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했다니까. 얘기도 많이 하고 친구랑. 왜냐면 저 같은 사람은 오히려 더 썩어 있다니까요. 몸이 건강하고요. 아, 막 이런 사람은 오히려 복수심이 없어요. 그러니까 쌓인 게 없다니까요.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는 건데 이겨내려고. 쌓이는 건 진짜 안 좋아요. 쌓인다고요, 자꾸 우리 마음속에. 도덕의 계보학에서 그런 얘기 한 거예요. 몸이 약한 사람들은 복수심이 쌓인다. 저 옛날에 장사할 때 말을 못하면 집에 가서 막 아이씨 그때 이렇게 말했어야 되는데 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 안 되겠다 이러면 내가 죽겠다 해가지고 이제 샤워하면서 시뮬레이션을 계속 돌려요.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얘기해야지, 이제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안 쌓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화내는 방법을 연습해야 된다. 그냥 참는 게 능사가 아니다. 근데 화를 내라고 해서 다 엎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세련되게 받아칠 수 있는 말을 준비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해야겠다, 이런 거를 어느 정도 머릿속으로 막 굴려놓고 말을 해야지 안 쌓이거든요. 이것도 지혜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지 마시고요. 만약에 나한테 너무 심한 사람이 있다, 한번 들이받으세요. 그러면 그 사람이 막 못 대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하니까 막 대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냥 한번 들이받으시면 그런 게 좀 없어집니다. 아, 이 사람도 화를 낼 줄 아는구나를 알려줘야 돼요. 그리고 이게 기분 나쁘구나를 알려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착해가지고요, 그런 걸 못해요. 그러니까 아 이러면서 끝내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친구라도요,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받아쳐야겠다, 좀 준비를 하세요. 근데 최대한 그런 친구를 안 만나는 게 좋겠죠. 화났다라는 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. 딱 어떤 방식으로든 화내는 거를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